역사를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함께하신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함께하심을 믿고 나아갑니다. 지금 이 시간 우리의 교만을 내려놓고 회개하며 이천이십일 년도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악을 도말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특별한 마음으로 우리 북한 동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천구백칠 년 전 세계 크리스천들이 주목했던 부흥의 땅 평양을 버리지 마옵소서. 외면하지 마옵소서. 다시 한번 그 땅을 회복하사 그 땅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북한의 이천여 지하교회와 이십만여 성도들을 올려드립니다. 북한교회와 성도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주옵소서. 또한 북한 전역에 있는 감옥에서 예수님의 오심을 갈망하며 신음하는 칠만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고통을 외면치 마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칠십 년의 희년을 허락하사 자유를 하시고 고국으로 귀환케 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북한 동포들에게도 이와 같은 특별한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지금 또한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고현철, 김원호, 함진우, 장문석, 그들을 기억해 주시옵소서. 빠른 시일 안에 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오는 특별한 은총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여호와 라파 치료의 하나님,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고생하는 북한 동포들을 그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천구백삼 년 일월 십삼일 미국 하와이에서 시작된 미국 이민이 지금까지 이어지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귀한 뜻을 헤아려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현재 미국에 살고 있는 사천여 한인교회와 디아스포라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 재무 동포들이 북한 동포들의 아픔을 기억하며 사랑으로 돌아보는 넉넉함도 허락해 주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